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가을비가 오늘 촉촉하게 때론 강하게 내리는 하루였는데요. 모두들 행복했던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안 된다는 말은 하지 말아라. 한계는 두려움과 마찬가지로 환상일 뿐이다. 미국의 아주 유명했던 농구선수 마이클 조던이 이런 이야기를 해 주었다고 하는군요. 절대 안 된다는 말은 필요 없습니다. 한계와 두려움은 환상일 뿐이라는 거죠. 목표 있으신 분들, 없으신 분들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가시겠는데요. 저녁 식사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여의도에서 버스를 타고 장승배기로 떠나 보겠습니다. 서울시 동작구 상도로 26길 명진빌딩 1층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장승배기역 3번 출구나 2번 출구 나오셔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출구에서 대략 한 120m 정도, 이렇게 통닭집을 지나셔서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만나시게 됩니다. 오픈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일정 시간 좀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 저녁에 한번 방문을 드려 봤는데요. 제일 좋은 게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드실 수가 있습니다. 뷔페명가 한식 뷔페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승배기역 3번 출구나 2번 출구 쪽에서 돌아서 들어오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 방향에서의 거리 풍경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출구 쪽에서 나오시면 바로 앞에 경찰서가 있습니다. 경찰서 쪽 골목길로 들어오셔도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바로 결제하시면 되는데요. 한 끼 식사 가격이 9,000원, 9,000원의 식사가 가능하십니다. 매장도 아주 깨끗했고요. 저녁 시간대 되니까 이제 동네 주민분들 조금씩 들어오셔서 식사 준비를 하십니다. 깨끗했고요. 아주 좋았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접시가 기분 좋게 해주는데요. 자, 흑미밥과 백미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밥으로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왕이면 뭐 두 가지 다 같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우리의 사랑 제육 대신에 오늘은 돼지 불고기가 여러분의 저녁 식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징어 탕수육 되겠습니다. 아주 식감이 아주 좋았는데요. 색다른 맛으로 또 즐기는 오징어 탕수육 보고 계시고요. 볶음밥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가격 대비 구성된 음식들이 어떠실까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 준비되어 있는 것들은 꽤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회사 업무가 조금 있다 보니까 올리는 <laughs> 영상 시간이 조금씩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올려볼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고요. 환절기에 또 건강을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자볶음이 아주 이렇게 풍성하게 있으니까 나름 또 기분이 좋아지고요. 깍두기와 일반 밑반찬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코너에는 오늘의 국 미역국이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국맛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미역국 자주 먹는데 좋았고요. 호박스프와 누룽지도 함께 하십니다. 호박스프 보고 계시고요. 누룽지 함께 하시는데 오늘 저는 누룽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고요. 식사 후 음료 준비되어 있고 셀프 라면 코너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셀프 코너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후에 음료와 주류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는 분들은 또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샐러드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도 후식으로 포도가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포도를 준비해 주시는 곳은 오늘 처음 이렇게 또 접하는 광경이었습니다. 시원하게 얼음 깔아주셨고요. 잔치국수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좌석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퇴식구가 바깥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사 다 하고 나신 다음엔 바깥에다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내드린 음식들 골고루 담아와서 맛있게 먹었고요. 역 바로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고, 아침, 점심, 저녁을 다 같이 드실 수 있는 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아침이 오전 5시에서 9시까지, 점심이 11시에서 오후 2시 30분까지, 저녁은 7시에서 8시까지 식사가 가능하시니까 이용해 참고하시고요. 주말에는 아침을 안 하시고 점심과 저녁만 하십니다. 토요일, 일요일 없이 계속 식사가 가능하니까 이것도 이용해 꼭 참고하셔서 식사 필요하실 때 한번 방문하셔서 식사를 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3끼를 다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았고요. 오징어 탕수육 안에 있는 내부 모습, 그 속살 보고 계신데 아주 식감이 나름 괜찮았습니다. 맛도 아주 좋았고요. 또 오징어 가지고 이 탕수육을 만들 줄은 잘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요. 맛있게 저녁 식사 즐겁게 나눠봤습니다. 퇴식구 쪽으로 오셔서 안쪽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께서 이 음식 그 잔반 처리하는 게 좀 보기가 안 좋다 그래서 참고해서 저도 좀 영상 담아봤고요. 음료 드시고 꾸준하게 들어오고 계시는 고객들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승배기역에 있는 한식 뷔페 명가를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 봤습니다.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